팀은 일단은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강인! 끝! 크, 이강인 진짜! 와! 스페인. 스페인. 아, 스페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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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인. 이강인, 이강인. 어? 왔다! 왔어, 왔어! 됐어! 됐어! 나왔어! 강인이 나왔어! 좋았어! 아. 드디어 나왔다. 와, 이강인. 와, 씨. 자, 발렌시아. 발렌시아 단일팀 컨텐츠가 이제 다음 컨텐츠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일단은 발렌시아의 선발 라인업은 꾸려졌고요. 자, 발렌시아 등번호를 좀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렌시아 등번호 이강인 십육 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저장하고 일단 발렌시아로 넘기, 바꿀게요. 어. 자, 일단 발렌시아가 일단 완성이 됐죠. 발렌시아. 그리고 당연히 우리 팀에서 이강인보다 높은 선수는 없습니다. 무조건 이강인은 선발. 우리 팀에서 이강인보다 높은 선수는 없어요. 이 팀에서 무조건 이강인은 선발이죠. 이렇게 해서 이강인 선발로 발렌시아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아, 자, 주장 안 바꿨네. 주장. 어, 어. 주장을 안 바꿨네, 주장을.
Difference. I would say the rack.
그렇지, 호드리고.
Uh, keep an eye on the centre-backs composure overall.
어! 턱!
It's Rodrigo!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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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Great idea.
아.
Really
컨텐츠 살리려면 이강인이 뭔가.
wide to be top class master.
그치!
That was a
모색! 아.
really got caught in a trap there.
왔다. 왔다. 아!
Just couldn't get out.
좋아.
Rodrigo.
됐다. 아, 오! 와, 씨.
Denied! Possibly the last play of the half.
가장 베스트였죠?
He's got rid of that. Lee Kang-in. A weighted pass.
오! <laughs> 야, 이거 뭐냐? 야, 이강인 어시스트 지렸네, 아주. 와. 네, 예전에. 아, 아, 빠데, 씨. 아, 빠데, 진짜. 아. 팀은 일단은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강인!
One in.
끝. 크, 이강인 진짜. 와. 그래도 저를 좋아해주신 분들이 있으니까, 화샤!
그래서 말한 거였어요.
Lee Kang In.
어, 근데 이강인 진짜 패스 지린다. 아, 솔직히 국뽕 빼고, 국뽕 거르고, 솔직히 이강인 패스 지리지 않나요? 진짜로? 솔직하게. 솔직히 진짜로, 진짜로. 별명으로, 실제 별명으로.
Well, they say that your front lads should be that first line of, um, of stopping the opposition, and I think he's taken. Oh, real danger here.
쳐! 이강인! 아우씨.
Forward.
저 원래 피움포 유튜버 아니에요, 원래.
Kondogbia.
왔다!
Round his man.
왔다! 넣어야지. 좋았어! 지켜봐야죠.
And improved upon, I'm sure.
왔다! 아.
The middle. Chance to shoot. Gonçalo Guedes tries to play it back. Chance!
아하, 좋았어. 역시 손흥민 기점. 손흥민 기점 좋았다. 아, 손흥민, 나 이강인 기점. 스루패스 찔러주고, 톡, 탁, 끝.
Keeper's handling wasn't great.
어때요? 참 쉽지? 점유율 축구에 드리블 구십구. 와, 드리블 개쩔겠다, 완전히. 헤딩이 좀 안 좋구만. 감아차기 팔십오에 속도 구십오. 속도 괜찮네? 순발력 구십이. 패스는? 패스가 이 정도. 패스 이 정도. 어, 스루 패스 역시 있구만. 괜찮네. 와.